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사랑합니다. <laughs> 괜히 사랑한단 말 하고 싶었어요. <laughs> 어제는 전도사님이 예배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QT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일주일을 시작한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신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들 일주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길 바래요. 오늘 전도사님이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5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볼 테니까 잘 들어주시길 바래요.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아멘. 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일주일 이제 시작되잖아요. 오늘 3월 15일이잖아요. 그런데 일주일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한다고 생각하니까 전도사님 너무 설레고 좋아요. <laughs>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전도사님이랑 똑같은 감정, 똑같은 흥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기쁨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쁘게 받으실 줄 저는 믿습니다. <laughs> 우리 사랑부 가족들 날마다 말씀으로 성장해 나가시길, 날마다 은혜로 성숙해져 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22절 앞쪽에 있는 구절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당시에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아마 이 큰 부자는, 이 부자 청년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혹시 예수님께서 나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다면 내가 돈이 좀 있으니까, 재산이 꽤 되니까 그거 나랑 어떻게 한번 거래해보지 않으시겠어요? 이런 마음 품고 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내가 돈으로 할 수 있다면 당신께 얼마든지 드릴 테니 예수님 나에게 영생을 주세요 라고 물어보러 예수님께 가시지 않으셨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돈으로 영원을, 영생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러면서 전도사님이 읽어드렸던 것처럼 너 부자 청년아, 너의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 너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삶, 그런 삶 살지 말고 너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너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거야. 그러면 너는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아멘. 그 소리를 들은 이 부자는 걱정했겠죠. 아니, 반 정도면 내가 해드릴 수 있겠어. 아니, 3분의 2만 돼도 내가 영생을 살 수 있겠어. 그런데 내 재산을 다 팔라고 하다니. 그럼 난 무엇을 먹고 살지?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런 생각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복의 부자 청년, 그렇게 부자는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그렇게 버리는 것이 쉽지 않고 남을 위해 쓰는 것이 쉽지 않아. 그리고 또한 영생을 얻는 것도 쉽지 않아. 어느 정도의 어려운 수준이냐면 낙타가 바늘구멍을 지나가는 것보다 어려워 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기가 막힌 비유 아니에요? 낙타가 바늘구멍, 여러분들 바늘 아시죠? 바늘 구멍에 이렇게 실을 끼우잖아요. 실도 겨우겨우 지나가잖아요. 아니, 두꺼운 실은 때론 바늘구멍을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낙타가 들어가는 게 더 쉽다고 하니 이거 이 부자 청년 참 마음이 어떻겠어요? 낙담했겠지요? 돈으로 살 수 있을 줄만 알았는데, 돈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니, 이렇게 깨달았을 거예요.
전도사님은 이 말씀 읽으면서 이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전도사님이 누리고 있는 것으로 유익을 얻으려고 하고, 뭐 나의 전도사님 재산도 별로 없지만 <laughs> 재산을 모으려고 하고 이러다 보면 항상 이 말씀이 전도사님 마음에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우리 사랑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이 면접 보러 왔을 때 옆에 있는 카페에 앉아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음성에 귀를 귀 기울였는데 이 말씀도 주셨고요. 또 한 가지 주셨던 말씀이 소자에게 물 한 대접 대접하라는 말씀이었어요. 이 부자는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어느 정도 잘 살게 할 수 있었을 정도의 재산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전도사님이 재산이 별로 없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님 말씀을 통하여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너가 가진 것이 없다면 작은 자들에게 물 한 대접이라도 대접할 수 있어라. 물 한 대접이라도 대답하여라. 그게 하늘의 큰 상급이 될 거야. 그게 내가 너를 그곳에 보낸 이유가 될 거야. 그 이유처럼 그 목적대로 살아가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별다른 일 없으면 함께 할 것입니다. <laughs> 이어지는 구절을 한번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아멘. 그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되게 어이가 없을 정도 당황하는 이 기색을 표현하면서 예수님께 물어요. 아니 예수님, 그럼 도대체 부자가 그 부자 청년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 나눠주는 거 그 정도로 힘든 일이었습니까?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거 불가능하잖아요, 예수님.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우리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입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참 기가 막혀요. 다시 한번 전도사님 읽어드릴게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아멘. 사람으로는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이 세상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사람도 돈으로 영생을 살 수 없어요. 그런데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조금 더 돌아가서 전도사님이 카페에 앉아서 말씀 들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저는 소자에게, 작은 사람들에게 물 한 대접 대접하는 정도, 그 정도 수준이면 됩니까? 하나님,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우리 공동체를 기쁨으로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사역을 시작한다면 뭔가 큰 일을 할 줄 알았는데요. 하나님, 제가 사역을 시작한다면 뭔가 대단한 일을 할 줄 알았는데요. 소자에게 물 한 대접, 고작 그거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반문했어요. 네, 하나님께서 꼭 이런 말씀 주시는 것 같았어요. 명한 대로 하였다고 누가 종에게 칭찬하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제가 물 한 대접을 대접하는 것과 모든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과 같은 어떤 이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아, 오늘 말이 자꾸 꼬이네요. 없는 사람이 가난한 사람에게 물 한 대접 대접하는 것, 가진 사람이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것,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일이 소중하다. 그리고 너가 그것을 아무리 잘한다고 하여도 너가 명한 대로 하였다고 누가 종에게 칭찬하겠느냐. 순종하면서 나만 믿고 따라오거라. 전도사님이 아멘 하면서 면접 보러 당당하게 들어갔죠. 맞아요. 돌아보면 전도사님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 구절의 말씀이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많이 깊이 울림으로 남아요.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물 한 대접 대접하는 것도, 모든 것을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도 전도사님의 능력과 실력과 신앙과 여러 가지들을 고려해 봤을 때 쉽지 않은 형편이었지만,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다. 이 믿음 가지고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떠세요? 혹시 조금 어려움이 있다면 금방 지쳐서 포기하시나요? 조금 힘든 일이 있다면 금방 아, 이건 나 못하는 일이야, 아, 이거 나중에 하지 뭐, 이렇게 뒤로 미루시나요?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실패한 부자 청년, 자신의 재산을 모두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에 대한 실패를 경험했던 부자 청년, 이 부자 청년과 같은 실수를 경험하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려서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풍성한 복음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쓰임 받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전도사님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를 낮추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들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돌아오는 일주일도 승리하시길 바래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QT 했죠? 기도손, 기도눈.
부자 청년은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는 것에 대해서 실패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따르면 이 부자 청년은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영생을 얻는 것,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믿고 순수하게, 순전하게 비둘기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따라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필코 구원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이 돌아온 한 주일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QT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참 고마워요. <laughs> 그러면 우리 내일 아침 화요일에 QT로 다시 만나요. 그러면 내일 봅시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늘 사랑하고 내일 다시 영상 앞으로 모이죠. 그럼 여러분들 안녕.